여기는 또 사랑나무 옆에는 대흥향교가 있네요. 향교를 한번 가보겠습니다. 비문이 있습니다. 대흥향교. 돌담을 석축을 쌓아서 이렇게 높게 쌓았어. 지금 약간 높게 이게 만들었어요. 야, 이 앞에도 대흥향교 앞에도 오래된 고목나무가 있습니다. 멋있죠? 대흥향교와 잘 어우러집니다. 계단을 올라가면 우측에 있네요. 보호수로 지정되었고요. 느티나무 수령은 삼백십팔 년, 수고는 십사 미터, 나무들 사 점 이 미터, 지장 일자는 천구백팔십이 년 시월 십오일 대흥면 교촌리 오백삼십팔 번지 대흥향교. 이쪽에는 또 왼쪽에 올라가는 이렇게 길이 있습니다. 산길이 있고요. 야, 이 개울물이 아주 졸졸졸졸 흐르고 있네요. 대흥향교, 이게 돌로 석축 쌓아놓은 거 보세요. 아, 나무하고 이렇게 어우러지네요. 단풍이 지기 전인데 대, 대흥향교. 음. 아, 정문은 막 저기 닫혀 있고요. 대흥향교는 유학을 가르치기 위해 국가가 설립한 조선시대 지방교육기관이다. 향교는 시나 문장을 짓는 법과 유교의 경전과 역사를 가르치는 곳이자 여러 성현에게 제사를 지내는 곳이다. 갑오개혁 이후 교육기능은 사라졌으나 봄, 가을에 제사를 지내고 초하루와 보름에 향을 피워 지금도 옛 성현의 정신을 기리고 있다. 대흥향교는 천사백오 년 태종 오 년에 세워진 것으로 알려져 있는데 정확한 기록이 없어 조선 건국 직후인 천사백 년 초에 세워진 것으로 추정된다. 대흥향교에서는 중국의 유학자 오성, 공자, 안자, 종, 정자, 자사, 맹자와 십칠, 공자의 뛰어난 제자 십 명을 비롯해 성조 육현, 송나라의 최고 유학자 육 명과 우리나라 유학자 십팔 현, 신라의 조선까지의 최고 유학자 십팔 명의 위패를 모시고 있다. 위패를 모시는 대성전과 동무, 서무, 교육공간, 어, 네, 명, 명륜당, 생활공간인 동제, 서재가 그대로 남아있다. 오늘날 전교 일 명을 비롯해 장의 이십여 명이 향교를 관리하고 있으며 한 달에 두 차례 초하루와 보름에 작은 제사를 지내고 봄에 춘향석전제와 가을에 추향석전제 등 일 년에 두 차례 큰 제사를 지낸다. 매년 정월 초하루에는 은행나무제를 지내고 있다. 고 합니다. 한번 이렇게 돌아서 가볼게요. 어머, 여기 우물도 있어요. 옛날 우물.
예, 대흥향교 입구 우물도 있어요. 어머나, 여기는 뭐 손 닦는 곳이었나요? 이런 것도 있네요. 이렇게 석축을 높게 쌓았어요. 여기 나무가 하나 있었는데 뱄네요. 벤 자리가 있어요. 한번 오른쪽으로 해서 한번 돌아가 보겠습니다. 저 산 밑에 이렇게 놨네요. 문이 잠겨 있나 보다. 들어가기는 어려울 것 같고요. 담장 너머로 들여다보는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음. 아, 새들만 노래를 하고 있네요. 보존 차원에서 이렇게 문을 잠궈 놓는 것 같습니다. 새들이 살고 있네요. 조용한 곳에. 여기도 은행나무 하나 있었는데 뱄네. 저 바깥에는 화장실이고 관리 차원에서 문을 잠궈 놓는 것 같습니다. 제사 지낼 때만 문을 여는 것 같아요. 어쩔 수 없이 담 너머로 볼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대흥향교. 유생들이 여기서 시나 문장을 짓고 공부도 하고 저 뒤에 산이 있네요. 비스듬하게 이렇게 나 있어요. 공부도 하고 이곳에서 성현들께 제사를 지내던 곳이죠. 여기 뭐 조그만 집인가 뭐 하나 있었던 것 같은데 철거했네. 음. 여기도 뭐라 해놨어. 외출 중이오니 아래 전화로 연락주시면 곧바로 돌아오겠습니다. 공사일 삼삼오에 공오오이 공일공 구이오육 공공구팔. 네, 문틈으로 좀 들여다보고 바깥에 화장실도 해놓고 문이 잠겨 있어요. 오늘은 이렇게 보고만 가야 될 것 같습니다. 주위의 동네. 아이고, 저 집은 굉장히 오래된 시골집이다. 이상한 대흥향교를 돌아보았습니다.
아유, 진짜 오래된.
오래된 시골집이 있네. 흙담도 있고. 아이고, 벌도 기르고 있네. 아니, 옛날 집이네요. 안녕하세요. 아유, 여기.